용접은요. 자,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이렇게 접촉을 시킨 것을 모재를 두 개를 맞대 놓고서는 처음에 접촉을 시켜요. 그러면 이 접합한 부위에서 예열, 열이 발생을 합니다. 예열 살짝 띄어요. 살짝 띄면 아크가 번쩍이에요. 아크. 예? 예, 플러시, 플래시, 그 다음에 upset. 예열, 플래시, upset. 그죠? 예, 예플업이라고 외워주세요. 예플업. 그죠? 그 다음 13번 보시면은요, 용접 결함 중 은점의 원인이 되는 주된 원소는 무엇입니까? 그죠? 가끔 시험에 나오는 것인데, 이 금속을 부러뜨렸을 때 그 파면에 그 공기방울이 들어가 있는 그 모양이 있어요. 은점이라고 있는데, 예, 이거를 우리가 영어로 fish eye라고도 합니다. fish eye. 예, 물고기의 눈알과 같이 생긴 그 비어있는 뭔가 공기가 들어차 있었던 그 부분이 있어요. 요거는 수소 때문에 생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소 때문에 생기는 결함이 참 많죠, 그죠? 예. 14번 보시면은요, 이렇게 논해 및 국부 풀림 온도와 유지 시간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뭐냐? 강의 논해 풀림 온도 정도는 여러분들이 외우고 계셨어야 돼요. 강의 뭐야? 논해 풀림 온도, 풀림 온도. 로라는 건 뭐 용광로, 무슨 로, 통 안에다가 집어넣고 풀림을 한다는 얘기죠. 풀림이라는 건 뭐예요? 응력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강을 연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. 그죠? 우리나라 전쟁, 한국 전쟁이 몇 월 며칠? 6월 25일, 625도 플러스 마이너스 25도. 네? 네.